처음 입대할 때는 진짜 막막하고, 아 이게 진짜 저도 그때가 시간 제일 안 갔던 것 같아요. 일단 나 그냥 지석이 형 주장이 웃겨. 이게 맞나 싶었죠. 전혀 예상치 못했어가지고 제대를 했다는 것도 좀 실감이 안 나고.
동혁 씨, 저녁 소감 어때요?
네. 저녁 소감이요? 잠이 안 오던데요, 어제. 저녁 오면 마냥 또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또 좋은 것도 있고 걱정도 있고 약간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걱정은 뭐예요?
또 이제 시즌을 들어가니까 또 제가 공백기가 있었으니까 또 그 공백기를 또 빨리 다시 좀 회복해야 이제 또 경기력이 나올 수 있으니까.
군대에서의 시간 어땠어요?
처음 입대할 때는 진짜 막막하고, 아 이게 진짜 몸 관리를 잘 할 수 있을까 했었는데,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시즌 때는 못 해봤던 이제 몸도 만들어 보고 제가 부족했던 거 계속 연습하면서 뭔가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뭔가 처음에는 되게 군대가 저한테 안 좋은 줄 알았는데 또 막상 이렇게 제대할 때쯤 보니까 이런 거보다 그래도 얻은 게 더 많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임동혁, 왜 성숙해졌지야?
어엿한 성인이 됐잖아요.
우리 후임 준이는 잘하고 있던가요?
준이는 뭐 제가 어떻게든 좀 살 찌워보려고 했는데 제가 먹여본 애들 중에 살 제일 안 찌는 것 같아요.
준이한테 한마디 하고 나왔어요?
준이요? 몇 일 남았냐고 물어보고 나왔는데
며칠 남았대?
오늘날로 363일. 그게 있거든요. 이게 선임들이랑 같이 있을 때는 시간이 좀 빨리 가요. 인원이 많아서. 상무가 10월부터 한 2월까지 대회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공백기 동안 계속 이제 좀 회복 훈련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게 또 9명이서 운동하면 재미가 없어요. 시간이 잘 안 가요. 그때가 제일 안 가요. 저도 그때가 시간 제일 안 갔던 것 같아요.
아니 다른 뭐 선수들이랑 막 친하게 지낼까? 다른 종목이나.
야구부랑 농구부랑 제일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이재원이라고 저기 LG의 빅보이 있거든요. 걔랑 저랑 제일 친했고, 그래서 유니폼도 받았어요.
오.
저도 유니폼을 줬고, 이제 그 시즌 끝나면 바로 경기 보러 온다 했거든요. 농구에는 뭐 다 친해가지고 홍석이 형도 많이 친해졌고 뭐 이름 하나 말할 거 없이 다 친해져가지고.
지석이 형이 임동혁 빨리 오라고.
네. 이제 허리 괜찮냐고 물어봐주고 또 당장 이제 시합에 복귀할 수 있냐 좀 주장이 되니까 뭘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오!
예. 좀 한 달 전에도 선수 형한테도 연락이 와서 운동 시작했냐고 물어봐가지고 이제 공격 때리고 좀 회복하고 있다고 하니까 선수 형이 웨이트 프로그램 보내주는 거예요.
어,
이 웨이트 다 하고 들어오라고 약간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지석이 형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날 똑같이 제가 군대 가기 전에 같이 역사를 썼던 형들 아닙니까?
어, 근데,
또 한 역사를 또 같이 쓰고 싶은 마음에 저한테 그 연락을 주지 않았을까. 이제 좀 연락이 안 올 것 같은 형들이었는데 연락 온 사람들이고, 일단 나는 지석이 형 주장이 웃겨.
어, 주장이다! 라는 얘기 듣고 딱 든 생각.
처음에는 뭐 이게 맞나 싶었죠. 이제 전혀 예상치 못했어가지고 지석이 형도 옛날부터 계속 주장을 해보고 싶다고 했었어요.
어.
지금부터 벌써 주장을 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또 지석이 형도 뭐 선수 형도 그만큼 부담감도 있겠지만 지석이 형도 어떻게 보면 이번 시즌 되게 부진하다가 되게 중요한 시즌이잖아요. 자기한테도. 지금 잘해주고 있지만. 근데 거기에 주장까지 하면은 괜찮을까 싶었는데 팀 가보니까 주장 같지 않던데요.
그럼 뭐 같아서 아직 똑같아?
그냥 똑같아. 예, 애들도 그냥 똑같이 대하고, 뭐 코트 안에서는 모르겠는데 밖에 있을 때는 그냥 똑같이 그냥.
어, 어. 정지석만의 스타일로 주장을 하겠네요.
그 스타일이 뭐지? 선수 형은 그 코트 안에 자강력이 있어요.
장악력.
선수 형은 그냥 표정만 봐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요. 그러니까 선수 형이 찌푸려지면 그날 경기가 좀 힘들어져요. 오히려 우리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어.
왜냐면 선수 형은 또 선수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 또 풀리거든.
이번 시즌 어떤 점이 가장 기대가 됩니까?
기대는 뭐 일단은 새로운 감독님이랑 하는 거 자체가 처음으로 제일 기대되고, 군복무를 하고 있을 때 많은 게 바뀌어가지고 감독님도 바뀌고 코치님들도 다 바뀌고 주장도 바뀌고 좀 설레기도 하면서도 또 걱정도 되고, 일단 빨리 감독님 스타일에 녹아들어야지 또 경기에 들어갔을 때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근데 일단 제일 기대되는 건 경기장에 가서 또 그 팬분들 함성 듣고 하는 게 긴장 진짜 많이 될 것 같아요. 처음 딱 그 경기장에 들어가면은 그 신인 때 그 처음 딱 그 들어갈 때 경기 그 심장 박동수랑 똑같을 것 같아요. 제대를 했다는 것도 좀 실감이 안 나고, 그러니까 시간이 진짜 빨리 갔어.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생각보다.
아, 근데 약간 형도 이럴 수 있겠다. 임동혁 대표팀 많이 나가서 군 생활 제대로 안 했을 거라고.
근데 저는 이제 항상 그럴 때마다 한마디씩 해요. 두 개의 부름을 받고 지금 하고 있는 거다.
어. 아,
대표팀에서도 나를 불렀고 군대에서도 나를 불렀으니까 나는 지금 두 개의 일을 지금 한꺼번에 하고 있는 건데, 뭐 요즘 말로 하면 막 꿀 빨았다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부대 밖에서 이제 생활하는 건 당연히 좋죠.
어, 어. 응.
부대 밖에 있으니까. 근데 요번 대표팀이 진짜 역대급으로 힘들었어요. 훈련량도 제일 많고 워낙 또 세계선수권이라는 되게 중요한 대회를 준비하다 보니까 브라질 갔다 온 게 제일 힘들었어요. 저는 진짜.
어, 야, 그래, 그거. 어,
일단 한 28시간 되거든요.
어,
경유 시간까지 합치면. 근데 또 가면 또 시차가 12시간이잖아요.
아,
브라질 갔다 와서 3일 동안 제가 휴가를 나갔어요. 첫날에 브라질 갔다 와서 첫날에가 오후 5시 도착이었나?
어,
그래서 이제 도착해서 집에 갔죠. 잠이 안 오잖아요.
어.
계속 뜬 눈으로 있다가 한 새벽 4시에 잠이 들었거든요. 근데 일어나는데 밖에가 검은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새벽이야? 몇 시간 못 잤네 하고 시계 봤는데 밤 10시인 거야. 내가 새벽 4시에 잤는데.
우와.
시차 적응이 첫날이 제일 중요하대요.
맞아, 맞아.
근데 첫날 이렇게 망해버리니까 다음날 또 밤 10시간에 잠이 안 오잖아요.
안 자네.
그럼 또 새벽 6시에 자. 원래 해외 나가도 시차에 대한 스트레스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어, 어,
근데 진짜 브라질 갔다 와서는 한 2주 동안 위염 걸리고 막, 그러니까 안 먹던 시간에 뭐 먹고 하니까 두통, 감기 싹 다 걸려서 그 휴가는 제 인생 최악의 휴가였어요. 지금 저희 대한항공 감독님도 그렇고 얘기를 해봤을 때 브라질이 저희가 들었을 땐 치안이 되게 안 좋은 나라래요.
어.
그러니까 안 좋은 지역이 있대요, 브라질에도.
맞아, 맞아.
감독님은 뭐 그런 데 아니다, 좋다 그랬는데 이제 워낙 그 저희가 갔을 때 브라질 협회에서 막 방을 잡아주고 그랬었으니까 치안이 안 좋은 지역은 번화가고 좀 치안이 좋은 지역은 약간 좀 시골 촌이란 말이에요.
응. 아, 그치. 응.
배구만 쓸 수 있는 선수촌에 들어갔어요. 거기서 한 열흘 동안 훈련하는데 거기 앞에는 바다밖에 없어요. 그냥 그 주변에 그냥 이런 국도고 마트 하나 없이 그냥 앞에가 해변만 있어요.
어,
근데 배구하기 진짜 좋은데 배구 말고 할 게 없어요. 이제 한 3시간 버스 타고 산타카타리나라는 지역을 가는데 치안이 있을 수가 없을 정도의 지역이에요. 거기도 앞에가 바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브라질까지 갔으면 뭔가 그래도 뭐라도 보고 오고, 예, 시내라도 좀 그러니까 구경이라도 해보고 왔으면 내가 뭐 브라질 갔다 와서 친구들한테도 뭐 가족들한테도 뭐 할 말이 있는데 애들이 나한테 너 브라질 갔다 와서 어땠어?
어, 시내, 시내.
아, 바다 이쁘더라. <laughs> 이 말밖에 할 말이 없는 거야 내가. 그래서 진짜 배구만 진짜 열심히 하다 왔어요, 브라질 갔다 와서는 진짜로.
아니,
또 크다는 걸 느낀 게 뭐냐면 브라질 배구 선수촌 있을 때는 온도가 막 20도, 23도 그랬어요.
어,
근데 산타카타리나 갔는데 막 3도.
어,
그래서 막 브라질 애들은 막 긴팔 추리닝 다 입고 왔는데 저희는 솔직히 그때가 여름이었으니까 반팔 반바지만 챙겨갔지. 근데 대표님 감독님이 그랬어요. 그 첫 번째 지역은 따뜻한데 두 번째 지역은 좀 추울 거다.
어,
약간 경량 패딩 같은 거 다 챙겨야 된다 그랬는데 뭐 저희는 우리는 얼마나 춥겠어 하고 갔는데, 그리고 또 방 처음에 들어가는데 히터가 안 돼.
어, 어, 어.
히터를 틀었는데 에어컨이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첫날에 막 수봉이 형 감기 걸리고 막 몇 명 감기 걸리고 난리 났었어.
세계 선수권 갔다 왔잖아요.
네.
어땠어요?
되게 아쉬웠던 게 많이 컸어요. 너 그렇게 큰 대회를 처음 나가보니까 음식도 한 번도 안 먹어본 음식 먹으면 좀 어색하고 좀 이거 먹어도 될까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
그 높은 팀이랑 경기를 할 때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한 번도 안 해본 팀이랑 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로 때려야지 포인이 나고 또 어느 정도로 해야지 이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을지 이게 감이 안 잡히다 보니까 솔직히 1차전 프랑스랑 할 때는 저희 그냥 두들겨 맞았고 그냥 저희가 너무 진짜 아예 그냥 뭘 해보지 못하고 졌어요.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아르헨티나랑 하는데 아르헨티나랑 할 때는 뭔가 이제 한번 그렇게 맞으니까 뭔가 좀 깨우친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뭔가 이제 될 것 같다 했는데 되게 아쉽게 졌죠, 아르헨티나한테도. 근데 이제 아르헨티나랑 할 때 제가 허리를 접질려가지고 핀란드랑 할 때는 제가 못 뛰었는데 그게 제일 아쉬웠어요.
아,
올해 대표팀에서 거의 한두 경기 말고는 다 주전으로 활약을 했는데 그 원래 마무리가 제일 중요한데 마무리 경기를 제대로 못 뛰고 온 것 자체가 좀 팀원들이나 감독 코치님한테 되게 좀 미안한 마음도 컸고 뭔가 그렇게 한번 아프고 나니까 또 뭔가를 더 잘하게 된 느낌?
감독님이 지금 빡세게 훈련시키잖아요.
네,
들었을 거잖아.
많이 들었죠. 대한항공 트레이너 쌤들한테 그 차트를 받아서 좀 몇 번 해봤어요, 웨이트를. 부대에서 웨이트 할 땐 그렇게 안 힘들었거든요.
어,
또 그날 또 선수한테 잡혀가지고 진짜 같이 웨이트를 했는데 제가 그날 끝나고 온몸에 알이 배겨가지고 선수 형이 진짜 뭔가 마음을 독하게 먹었구나.
어,
근데 제가 뭐 물어봤어요, 주변 뭐 선수 형 웨이트를 왜 이렇게 하냐고 그랬는데 요즘에 장난 아니라고 진짜로.
어.
요즘에는 막 웨이트 1시간 부족하면 운동 끝나고 와서 웨이트를 한대요. 확실히 선수 형이 마음을 제대로 먹었구나.
감독님 어떻게 느껴졌어요?
옛날에 휴가 났을 때도 한번 뵙고 또 최근에 이제 휴가 났을 때 좀 제대로 진지한 얘기를 좀 많이 해봤는데 경기할 때도 그렇게 막 화를 내시고 그런 스타일도 아니신 것 같고 또 더군다나 또 평상시엔 더 온순하셔서 세계적인 감독님이시고 또 선수 시절 때도 되게 세계적인 선수셨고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더 말을 의지하게 되고 더 믿고 이제 감독님을 더 신뢰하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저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너무 높게 봐주시고 또 당장 이제 팀에 뭐 뛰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몸을 만들어서 이제 경기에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말씀도 해주시고 하니까 저도 뭔가 많이 마음이 촉박했었거든요.
네. 오, 음, 음, 그치, 그치.
빨리 감독님이 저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뭔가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긴 것 같고, 근데 또 여유가 생겼다고 해서 또 몸까지 여유 부리면 안 되니까 일단 들어가서 착실하게 몸 만들고 최대한 빨리 팀에 도움이 될 수 있게 해야죠. 드래프트 하고 있을 때 드래프트가 11시인지 몰랐어요.
어,
사고 이제 감독님이 전화가 온 거예요. 잘 부탁한대요.
어,
뭐지? 뭘 부탁한다는 거지 했는데 산업고 두 명이 뻣뻣해 해가지고 좀 많이 놀랐죠. 저도 워낙 잘하는 선수들이라고 얘긴 들었는데 근데 너무 어려가지고.
네. 2007년생이에요, 임동혁 씨.
그러니까 저랑 그럼 8살 차이잖아요.
아, 우리 임동혁 애기일 때 있었는데.
와, 그러면은 애들한테 제가 접근을 할 수 있을까? 제가 봤을 때는 애들이 먼저 저한테 다가오기 좀 힘들 것 같고, 저도 이제 겪어봤잖아요.
어,
어렸을 때 들어와서.
어.
근데 형들이 먼저 말을 못 걸어주면 저도 말을 못 걸었거든요.
음,
밥도 처음에 막 피해서 먹고 같이 못 먹고 막 그랬는데, 한창 이제 요즘 들어온 신입생 애들이 워낙 개성이 넘쳐가지고 막 저 준혁이 애들도 그렇고.
한용이가 생각보다 재밌어졌어.
한영이요?
어.
아니, 자기를 내려놨어요. 그러니까 원래 자기 성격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제 형들도 그렇고 워낙 한용이가 막 워낙 좀 잔잔하고 애가 재미도 없잖아요.
아,
근데 이제 한용이가 요즘에는 형들이 이게 한마디 하면 걔도 이제 한마디씩 거들더라고. 계속 보면은. 제가 굳이 안 나서도 애들이 알아서 잘해줄 텐데 뭐 저는 뭐 그 외적인 거 뭐 밥 사주고 또 부족한 거 있으면 뭐 도와주고 이제 그렇게 도와줘야죠.
음. 지석이한테 받은 거를 좀 돌려주는 느낌인데요? 아닌가요?
지석이가 좀 받은 게 없어요. 처음 왔을 때 나 누군지도 몰랐을걸요?
말해줘.
말도 안 걸었는데 나한테 무슨. 저 형은 맨날 막 내 흑역사만 막 얘기하고 그럴 줄 알지, 저 형은 나한테 뭐 해준 게 없어.
이
민재는 요즘에 형들 얘기 들어보면 평판이 많이 안 좋아요. 배구는 근데 배구는 잘하고 있으니까. 잘하면은 또 잘하는 대로 또 행동도 잘하고 해야 되는데 애가 거만이 그냥 거의 뭐 어깨가 저 한라산만큼 올라가가지고.
들을 아주 그냥 이겨먹어.
그러니까 이제 형들이랑 말을 하면은 지려고 안 하더라고요. 삐진 말도 안 한대요.
2000년대에서 이후부터 그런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 과학이에요.
과학이야.
예, 저희가 항상 그러거든요.
자기 구글하고.
예, 아니 구구는 뭐 착실하죠. 행동도 바르고.
확실하네.
또 오케이 부산으로 바뀐, 연고지 바뀐 것도.
아, 그래. 그저 모르,
근데 버스 바뀌었잖아요.
왜?
근데 저 이때가 바뀌어가지고 그러니까 엄청 더 커졌대요.
아,
그 좌석 그 길이가.
아, 아,
원래 네 자리가 있었거든요. 내가 원래 짝석이나 탔었는데 약간 중간쯤 정도였거든요.
어. 중간?
원래 처음 입단했을 때는 맨 앞에서 인원 체크하고
아, 인연체 그애 막내가?
하죠. 그리고 지금은 많이 생활이 편해진 건데, 그래도 저 처음 들어왔을 때는 나름 이게 대한항공이 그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막 웃기고 그런 분위기가 없었어요.
어. 아, 아니지. 잘. 아니지, 알지, 알지.
그때는 외국인 감독님도 아니셨고, 그러니까 저희 팀 분위기가 제일 바뀌었던 큰 요인은 박지훈, 임재영이에요.
그래. 맞아. 나도 인정.
그 처음에 임재영 형만 왔을 때도 안 그랬어. 근데 이제 지훈 형이 트레이드로 왔나?
아, 어.
트레이드로 와서부터 이제 둘 케미가 그냥 터진 거예요. 토미가 오고, 토미도 약간 좀 되게 밝은 분위기를 좋아했던 감독님이셔서 재영 형이랑 지훈 형이 막 날뛰고 뭘 해도 말리질 않았어. 오히려 더 좋아했지.
진짜?
거기서 이제 형들도 후배들도 다 약간 임여들었지.
이면,
예, 임여들었지. 그냥 임재영, 박지훈한테 진짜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형들도 많이 풀어졌어. 무거웠던 분위기가 싹 없어지고. 근데 저 처음에 했을 때는 그런 분위기 아니었어가지고 이렇게 인원 체크도 하고 뭐 다 체크하고 다 왔습니다 해야 돼요.
아니죠.
근데 그러다가 이제 한 명씩 안 타는데 막 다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형들이 누구 안 왔다 이러면 또 죄송합니다 이러고.
아, 임동혁도 1년 차 때 죄송합니다 많이 했어요?
저 울었다니까요. 진짜로 울었어요 저는.
왜? 아, 잠깐만, 나 이거.
저도 아픈 그 시련이 많았어요 진짜로. 그냥 지금 내가 이렇게 이러고 있는 게 아니야.
좀 실감이 나나 이제 진짜? 아니지. <laughs> 또 경기장 가봐요.
많이 안 나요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저기 검정색 테이프.
안녕하세요. 이번에 10월 28일자로 전역하게 된 임동혁입니다. 이렇게 전역해서 팬분들 다시 만나는 게 군복무 하면서도 꿈의 순간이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전역을 하고 팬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제가 입대함으로써 팀이 우승을 하지 못하게 됐는데 우리 팀이 우승할 수 있도록 헌신해서 꼭 이번 시즌 좋은 성적 거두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제 유니폼에 많이 걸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